안녕하세요. 내장산 명인관 대표 김정희입니다. 원래는 한일관이었는데요. 장맛이랑 그런 게 좋아가지고 나물을 무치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손님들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어떻게 명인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명인관으로 했습니다. 산채 정식은 이제 여기 산에 오시면 산나물을 다 손님들이 주로 좋아하셨고, 이제 고기도 좀 있었으면 한다고 그래서 귀리 떡갈비를 하게 됐어요. 귀리 떡갈비는 정읍에서 귀리가 많이 나오고 귀리가 십 대 슈퍼푸드로 각광을 받고 있고 소고기하고 이렇게 같이 접목을 해서 떡갈비를 만들게 됐어요. 명인관 장점은 이제 옛날부터 단골 손님들이 있으시고, 또 이제 장맛이 좋다고 하고, 내장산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이 뚜렷해가지고 오시는 손님들도 너무 좋아하시고, 봄에 오셨다가 여름에도 오시고, 어, 가을은 또 더 좋아하시고, 겨울 설경도 그렇게 좋아하셔가지고 사계절 한 번씩은 다 다녀갑니다. <laughs> 예. 가족들이 이렇게 다 같이 뭉쳐가지고 딸들이랑 이제 도시락도 좀 산나물하고 귀리 떡갈비하고 겸해서 도시락도 준비했는데 손님들이 잡숴보시고 너무 좋다고 하시고, 산채정식 잡수러 사계절 오시는 분들은 그 맛을 또 찾아서 꼭 오시고, 그래 앞으로는 이제 가족들이 다 서로 협조해가지고 손님들한테 정성껏 대접해드리고 우리도 이렇게 좋은 내장산에서 살 수 있다는 것만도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외식문화 선진화 캠페인 화이팅!